오늘의 주제는 농어촌 민박 지금 시작해도 될까? 입니다. 해도 될까? 하면 안 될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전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뭐 저희도 지금 제주에 있지만 대구 그리고 경북 주민들 응원합니다. 힘내시길 바라겠고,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촬영이에요. 예, 소장님들이 한 주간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한데, 오 소장님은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바쁘긴 한데 확실히 손님들한테 연락은 오는데 오지는 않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왜 안 오실까요?
아무래도 공항 오는 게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네. 아, 공항 오는 게 부담스러우시다. 그러실 수 있겠네요. 제주가 안전한데 왜 안 오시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막상 와보면은 아무렇지 않잖아요.
예.
네. 네, 어쨌든 제주를 두려워하시는 게 생각보다는 예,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우리 강 소장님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한 주 동안?
뭐 저도 뭐 유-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손님들은 굉장히 많이 문의도 많이 오시고 하시는데 방문을 다 삼월 중순 말 이렇게 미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코로나 여-, 여파가 크긴 크구나. 예, 그런 걸 실감하게 됐고요. 제주도는 안전하냐고 항상 물어보세요. <laughs> 그래서 예, 예.
오히려 제주도가 안전하냐고.
제주도 안전하냐고 요즘 자꾸 물어보더라 합니다.
소장님은 어떠셨어요?
예.
저는 바쁘게 지냈어요. 일단은 그냥 전화 문의를 진짜 많이 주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뭐 두 분 소장님이랑 마찬가지로 내려오시진 않으시더라고요. 네, 전화들은 많이
그쵸.
예.
주시는데 내려오시지는 않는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저 혼자 열심히 편집하고 또 영상 열심히 찍으러 다니고
예. 예.
네.
바쁘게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네.
아.
아, 저희가 저번 주에 첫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두 번째 방송인데 혹시 주변 반응 어떠셨어요?
아, 주변 반응은요?
네.
어, 중개사분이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어, 유명한 분을 바-, 보게 됐다고 반가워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연예인이시네.
아니, 예.
아, 강 소장님이 저번 주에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반응이 좋으셨어요.
아, 아닙니다. 예.
오 소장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뭐 댓글 보는 것 때문에 나름 재미는 있는데 아직 주변 반응은 별로 없었어요.
예. 아.
아, 저는 그 오 소장님 댓글 중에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뭐 합동방송하는 것 같다,
예.
아, 예.
뭐 그런 댓글을 봤어요.
아, 예, 예,
하, 진짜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와,
예.
너무, 예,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댓글 진짜 잘 쓰시죠?
저희가 많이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저희가 현장에 있는 사람들로서 열심히 발빠르게 소식도 전해드리고 토론도 좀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요 며칠 전에 제주도에서 농어촌 민박 사업 요건을 좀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평균적으로 숙박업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독주택에서 이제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거의 다 이제 농어촌 민박입니다. 그 일반 숙박업이 아니고, 그래서 농어촌 민박으로 단독주택을 매입하셔서 농어촌 민박으로 사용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농어촌 민박 지금 시작해도 될까? 입니다. 해도 될까? 하면 안 될까? 그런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일단 사업 요건을 좀 말씀드리면 면적 제한은 칠십 평입니다. 그건 바뀌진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건물의 연면적이 칠십 평 이하여야 농어촌 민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농어촌 그 지역에 사시는 분, 소유자든 임차인이든 누구나 하실 수 있었는데, 지금은 소유자셔야 되고, 그리고 육 개월 이상 거주하셔야 예, 농어촌 민박 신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이제 임차인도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임차인이 가능한 경우는 관할 시에서 삼 년 이상 거주하시고 그 사업을 하고자 하는 주택에서 이 년 이상 거주하셨을 때 그때는 이제 또 이외적으로 가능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게 좀 강화된 부분이죠. 사실은 이제 소유자거나 임차인이었으면 거주 요건이 없었는데 그게 좀 이제 강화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 지난해 이제 그 고유정 사건이 있었죠. 거기에 나온 펜션도 농어촌 민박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실제 영업장에 원래 거주를 해야 되는데 거주하지 않아서 뭐 이런저런 문제를 키웠다 이런 말도 많고 하다 보니까 시에서도 좀 대책을 내놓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제주도에 하루에 필요한 방의 개수가 한 사만 육천에서 오만 객실 정도라고 해요. 근데 제주도에는 객실이 총 약 칠만 오천 개 정도가 있다고 하니까 이만 오천 개에서 삼만 개 정도는 지금 객실이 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과 공급이다. 공급이 너무 많다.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다. 뭐 이런 말들이 많거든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지금 이제 확실히 분리가 됩니다. 어떤 분들은 어 그래도 충분히 해도 승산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지금은 이제 공급이 너무 많아서 지금은 할 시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서로 이제 한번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 소장님 먼저 하실까요?
아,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농어촌 민박 지금도 해도 가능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뭐 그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지금 노후화되어 있는 펜션이라든가 농어촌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다 깔끔하고 좋은 시설이 좋은 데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 무분별하게 오래되거나 방치되어 있는 곳들도 많고 그리고 관리가 안 된 곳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제주도만의 특성을 살려서 한다면 지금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도.
네.
그렇죠. 양질의 숙박업은 총 개수보다는 좀 적은 편이라 충분히 충족할 수 있다.
네네. 예.
뭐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럼 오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숙박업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제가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요즘에 호텔도 포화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호텔, 그 다음에 펜션 순으로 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어쨌든 지금 초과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방은 남아도니까.
네.
예, 그, 근데 이제 호텔 아니면 이제 그 밑에 순으로 객실이 찬다고 생각했을 때 농어촌 민박이 가장 아랫부분에 위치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시작하는 게 안 좋다.
네.
네, 뭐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두 분의 말씀 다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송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아직 승산이 있다고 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제주도에 내려와서 숙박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싼 데를 찾으시거나 잠만 잘 곳, 이런 곳을 찾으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시거든요. 음. 제주도의 예쁜 곳 와서 나 이런 데서 잤어요 하고 사진 찍는 이제 그런 곳에서 보통 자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제 그 대규모 호텔이나 이런 여러 가지 레지던스 호텔 같은 경우는 그런 매력이 전혀 없죠. 그런 데에 비해서 객실은 굉장히 많은 편이고 가격 경쟁력은 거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제주도에서 자고자 하시는 분들은 가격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퀄리티를 더 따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예. 음.
저도 여행 갈 때 그렇거든요.
예, 예.
좀 예쁜 펜션에서 자고 싶은 생각이 있지 숙박업체를 이런 가격이나 다른 여러 편리성을 보고 정하는 것 같진 않아요.
네네. 맞아요. 예. 음.
그렇다 보니까 호텔 어떤 이런 대규모 숙박업체와 농어촌 민박을 비교해 봤을 때 제주도는 적어도 좀 경쟁력이 있다.
음,
예, 예.
붙어볼 만하다. 예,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저는 예, 아직도 승산이 있다고 봐요.
예, 예. 음.
그리고 문의를 주시는 고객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려요. 네, 아직은 좀 승산이 있는 것 같다.
음.
최근에 농어촌 민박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네,
타운하우스를 어떻게 보면 불법으로 그냥
예, 예.
네, 그렇죠.
단독 펜션식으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집계가 틀렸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예.
네. 타운하우스가 지금 미분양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타운하우스에서 에어비앤비라든지 이런 숙박업체에 올려서 그냥 숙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참고로 좀 말씀드리면 오피스텔 그리고 공동주택에서는 숙박업을 할 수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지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공동주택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사실은 거기서도 하면 안 되는 상황이긴 해요. 예.
맞아요. 예.
근데 그런 곳에서 영업을 하시는 경우가 꽤 많이 있죠. 예.
정말 많죠.
예, 예.
예, 이제 그런 거는 집계가 안 된 상황이긴 한데 제가 참고로 좀 이 일반 숙박업과 농어촌 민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조사를 해왔는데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일반 숙박업은 어, 용도 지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땅을 매입해서 건물을 지으실 때는 상업지역 아니면은 계획관리지역에서밖에 못하세요.
네.
일반 주거지역에서도 하실 수가 없고 다른 지역에서는 다 하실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네.
그리고 건축물의 용도는 이제 숙박시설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이제 건물이 이백 평 미만 그리고 삼 층 이하로 지으셔야 이제 일반 숙박업이 나온다. 보통 우리가 보이는 이제 상업지역의 펜션 같은 경우가 그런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반면에 농어촌 민박은 접근이 쉬워요.
음.
지역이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냥 농어촌 지역이면 돼요. 어, 여기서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주도의 농어촌 비지정 지역이 있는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 도 일, 이 동, 용담 일 동, 이 도 일, 이 동, 건입동, 삼 도 일, 이 동, 삼양 이 동만 제외하고는 나머지에서 모두 다 농어촌 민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곳은 비지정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농어촌 민박은 단독주택에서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그 제가 용도 분류상의 단독주택을 말씀드리는 건데, 단독주택은 다가구주택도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다가구주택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그 대신 칠십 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칠십 평 미만으로 이제 지으셔야 되는 경우하고 운영자가 직접 거주를 하셔야 된다는, 예, 그런 조건이 따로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숙박시설은 거주 안 해도 되고 타 지역에 계셔도 되죠.
예, 예, 예.
이런 장단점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접근들을 쉽게 쉽게 하시는 거예요. 제주도로만 이전을 하시면, 단독주택만 매입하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예, 예. 음,
그렇게 해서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서 많이들 하시고 수익도 어느 정도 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농어촌 민박의 수익이 어느 정도 될까요?
연수익으로 따지면 보통 사천에서 일억 원 정도 사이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네. 사천에서 일억 원 사이요.
네. 그게 칠십 평 미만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그 제 매물 중에 월 천오백에서 이천이 나오는데 거기는 객실이 네 개고 이제 본인 거주할 수 있는 건물과 조그만 카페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네 객실을 이십만 원을 조금 못 받으시나 봐요.
예, 예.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한 객실당 예, 이십만 원이 좀 안 되는 금액을 받으시는 것 같은데 어우, 막 다음 달까지 예약이 다 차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잘 되는 데 반면에 이게 진입장벽이 잘 되는 데만 딱 잘 되고 안 되는 데는 정말 안 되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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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거기다가 뭐 네이버 광고라든지 야놀자
예, 맞아요.
예, 예.
네,
이런 것도 별점 순으로 대부분 돼 있기 때문에 잘 되는 사람만 상당히 잘 되고 못
맞아요.
음,
되는 사람은 장사가 안 되고 있죠.
그렇죠.
음, 그러긴 하죠.
강 소장님은 이 농어촌 민박을 하는데 어, 어떤 걸 중점적으로 좀 운영을 하셔야 될까요?
네네. 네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선은 거주하러 오시는 분들이 연립이라든가 아파트라든가 이런 쪽은 좀 피하시고 대부분 단독주택을 선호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이유가 왜냐면 지금까지 아파트에 살았는데 이제는 그런 곳이 아닌 좀 여유롭고 자유로운 곳에 살고 싶다. 그렇게 사, 사시는 건데 예, 그분들 특별한 수입이 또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별채가 있는 그런 단독주택을 하나를 두고 그 다음에 그걸 갖고 운용하시면 그러면 손님들 또한도 내려오셨을 때는 뭐 풍광이 좋다든지 아니면 주변 여건이 좋은 곳에 있는 독채를 혼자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꽤 괜찮은 이제 수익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가 그 지금 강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기가 참 좋은 게 그 제주도의 농가주택은 안거리 밖거리가 있잖아요.
네. 그쵸. 예, 예.
맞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딱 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운영하기가 이게 타 지역보다는 훨씬 좋은 조건이긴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제주도의 농가주택 가격이 사실은 타 지역에 비해서는
아, 너무 올랐죠.
네네.
상당히 높은 가격이라고 보여져요.
예.
이제 대부분 우리가 어떤 이런 사이트나 여러 가지 인터넷에서 제주의 숙소, 예쁜 숙소라는 데를 보여지는 데를 보면 다 돌집이잖아요.
음. 그쵸. 예,
아, 맞아요.
돌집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예쁘게 꾸며놓으시는데 이 제주도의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은 야, 저 돌창고 싸게 사가지고
예. 예, 예. 네네.
아, 맞아요.
예, 예.
예, 개조해서 저렇게 하면 되겠다. 제가 그걸로 욕을 진짜 많이 먹었었어요.
아,
네.
음.
소장님, 그 농가주택 하나 그 뭐 다 쓰러져 가는 것도 좋으니까 하나 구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아, 예, 사장님 하나 있습니다. 얼마예요? 이억 오천입니다.
예. <laughs> 맞아요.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예.
그 다음부터. 무슨 다 쓰러져 가는 게 이억 오천이냐.
예, 예, 맞아요. 예, 예.
아, 이억 밑으로 나오는 매물도 진짜 보기 힘들잖아요.
예.
맞아요.
없습니다.
아, <laughs> 그게 지금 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거와 같이 현장에서 지금 농가주택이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약간 오해,
네.
예, 예.
예, 그런 거는 조금, 어, 다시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억에 구입을 해서 또 리모델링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다 새로 털어내서 새로 하면은 새로 짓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먹힐 수도 있죠.
아, 그쵸. 예, 예.
맞아요.
네.
당연히 그럴 겁니다. 그거는.
지금 그 농가주택을 매입해서
네.
네.
개조해서 운영까지 하는데 얼마 정도 비용이 들어갈까요?
평수를 한 열다섯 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제 생각에는 못해도 평당 한 삼백 이상은 거기에 리모델링 비용으로
예, 그 정도로 했을 때. 네. 리모델링 비용. 예.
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또 제주도 특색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리모델링을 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요.
음, 음. 그러니까 적지 않게 제가 아시는 분들도 어 그러면 저는 한 몇천만 원만 들어갈 줄 알고 그래서 아 사장님 이거 얼마나 들었어요?
음,
딱 물어봤더니 그분 같은 경우에 뭐 일억 이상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래서 아니 차라리 짓, 짓고 말죠.
아유, 예.
근데 그러면 제주도 느낌이 없어진다고 그대로 하시더라고요.
그쵸. 제주도 감성이
그래서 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구나. 아, 그것도 알게 됐습니다.
설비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건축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고퀄로 리모델링을 하는 비용은 한 평당 한 사백 정도 든다고 해요. 그리고 일반적인 이런 리모델링 비용이 한 평당 삼백 정도, 예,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제주도 안거리 밖거리를 사면 화장실이 밖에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화장실을 안으로 집어넣는 비용이 네, 그게 또 만만치
음. 예, 또 하나 만들어야 돼요. 예. 아.
많이 들죠.
않죠.
이게 사실 그 농가주택을 매입해서 개조를 해서 숙박업을 하면 정말 예쁘고 좋은데 사실 그 가수, 과정까지가 너무
예, 예. 음.
진짜 어렵죠.
힘들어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음.
저는 아예 그냥 땅 사서 지으시라 말씀드리고 싶은 상황도 많아요, 사실.
음. 음.
저도 수익률로 따지게 되면 그렇게 그냥 땅 사서 짓는 게 더
네.
음.
낫다.
음. 그러니까 저 저도 마찬가지인데 왜냐면 지금 농가주택이 있는 곳이 마을 어귀예요.
네.
그러면 독채라도 빌려드린다 하더라도 좀 시끄러울 수 있잖아요. 예, 그분들이 와서 뭐 즐겁게 마음껏 자유롭게 노니까.
아, 맞아요.
네.
근데 그럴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마을 안에 지금 농가주택이 있, 있기 때문에 그건 서로 간에 피해를 볼 것 같고 차라리 조용한 곳에 가서 좀 자기만의 특색 있게 지어버린다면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똑같이 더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저도.
저희 집이 구옥에 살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근데 옆집이 그 구옥을 개조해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거든요.
예, 예. 네. 어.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막 떠들어요. 저희 집 방음도 잘 안 돼가지고 다 들려오거든요. <laughs>
<laughs> 예, 예. 아.
아, 게스트하우스.
음.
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되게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예.
파티하는 게스트하우스.
예, 예.
예, 예. 그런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laughs>
음.
그
저희도 다음에 한번 파티 해볼까요?
어, 예, 게스트하우스에서, 예,
다음 촬영은 게스트하우스 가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아, 그 올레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거기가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일어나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찍은 영화거든요.
네. 음.
아, 근데 진짜 게스트하우스에서 저렇게 있나?
음.
그냥 서로 모르는 남녀가 제주도에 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굉장히 편하게 대화하고 여러 가지를 나누고, 뭐 저는 게스트하우스 솔직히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음. 네네네. 음.
근데 좀 안 좋은 사건들이 자꾸 좀 일어나다
음,
음.
보니까 제주도에 좀 게스트하우스에 대한 오해들이 좀 많이 생기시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취지랑 이런 거는 너무 좋지 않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너무 좋죠.
예,
네,
그리고 효리네 민박 때 가장 제주도
예, 예.
맞아요.
게스트하우스가 화랑이었죠.
아, 그때 한번 갔었어야 되는데 한 번도 안 간다 그랬지.
그러니까요. <laughs>
예,
농어촌 민박이 이천십삼 년에는 천사백 곳이었는데 지금은 사천이백 곳이라 그래요.
예. 예, 예.
칠 년 만에 한 세 배 정도가 늘었다고. 이것만 봐도 약간 굉장히 접근하기 좋은,
맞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예.
네, 그런 거여서 사실은 마음 편하게, 예, 굉장히 마음이 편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운영상의 이런 어려움, 그 지금 제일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내가 제주도에서 살고 싶은데
네.
음.
할, 놀긴 그렇고, 예, 소일거리로
예, 예.
음.
그렇게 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과연 잘 될까요?
음. 저는 꽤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별하게 다른 곳에 뭐 대부분 은퇴하시면 명예퇴직하시면 대부분 뭐 식당이라든가 뭐 커피숍, 뭐 프랜차이즈 뭐 이런 걸 하시는데 직장 생활만 하시다가 식당에 이런 걸 해보게 되면 전혀 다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갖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차라리 이제 머물면서 쉬면서 이제 부수입적으로는 이제 농어촌 민박이 될 것이고, 그 다음 그 나머지 시간들은 이제 내가 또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쌓을 수 있는 기간이 되지 않을까 해- 하기 때문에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기에는 책임져야 할 게 상당히 많거든요.
음,
불이 나거나 저번에도 뭐 질식 사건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근데 그게 주인이 방마다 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주인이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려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예, 소방시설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원래 다 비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안 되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요건들이 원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안 됨으로 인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
네, 맞아요. 물론 그런 것도 있는데 놀러 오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들뜨잖아요.
네네. 네.
그러다 보면은 좀 행동이나 이런 것도 과격해지고 안 하던 장난도 하면서 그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뭐 술도 많이 마실 테고.
어, 예, 예. 네네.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예, 절대 그렇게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오시면 망합니다. 어느 정도 작전도 잘 세우셔야 되고 건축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도 치밀하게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집만 얻어놓고 손님이 아무도 안 오는, 진짜
음, 맞아요.
음, 예, 예.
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찾는 분들의 대부분 오해하는 점이 뭐냐면, 그래도 제주도에 차려놓으면 누구라도 오지 않겠냐,
음, 네네.
맞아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안 되면 내 손님이라도 오겠지.
네, 안 옵니다.
예, 예, 예. 예.
안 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진짜 큰 오산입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 숙박업이, 저는 숙박업에서 한 일 년 정도 어릴 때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는데 굉장히 할 게 많고 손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시트도 매일 갈아야 되죠.
음,
청소부터 해서 뭐 맡기면은 돈이니까 그런 것들을 다 직접, 빨래부터 여러 가지를 다 직접 하셔야 돼요. 근-,
손님이 원하는 것도 엄청 많잖아요. 이거 갖다 달라, 저거 갖다 달라.
그렇죠. 네. 이게 그냥 집에 있는다고 있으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손님이 뭐 해달라 그러면 해줘야 되고, 불판이라도 필요하다 그러면 갖다 줘야 되고, 우리가 테레비에서는 굉장히 여유 있게
음, 음,
맞아요.
어, 네.
커피 마시고. <laughs>
사장님 여기 저희 고기 구워 먹게 준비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가, 이게 안 됩니다.
네,
예, 적어도 객실이 세 개, 네 개 있으면 여유가 있을 시간이 거의 없으세요.
어, 음,
주말이 훨씬 바쁘죠. 예, 그렇다 보니까 농어촌 민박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마음가짐이나 준비도 좀 철저하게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준비가 됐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경쟁력이 있다. 어, 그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 수익이 천오백, 이천이 나오더라니까요.
아, 잘 되는 데는 진짜 잘
예.
예.
돼요.
예, 예.
그분도 나름 전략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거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불편해요.
아,
예, 그 숙소가.
어, 예, 예.
그러니까는, 예, 그러니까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음.
거기가 그 객실 안에는 조리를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외부에서 유리해야 돼요? 예, 예.
욕실하고 딱 침실만 있고, 그리고 약간 중정 같은 공간이 밖에 하나 있긴 한데 거기에 이렇게 예쁜 나무가 이렇게 하나 딱 서 있어요.
음. 아, 예, 예. 음.
이제 커플이 그거 딱 사진 찍는 거예요.
아,
네네.
그거 찍으러 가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는 이렇게 컨셉을 좀 잘 잡고 조금 작전을 잘 세우시면 어느 정도 가능한데, 그런 거 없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 제주도에 사는데 <laughs>
음. 예, 예, 예. 음.
아,
어, 제주도에 살 건데 뭐 평생 놀긴 그렇고 소일거리로 그냥 농어촌 민박이나 해보지 뭐 하시면 망합니다.
음. 네네. 네네. 아, 아.
그거 들이시는 돈도 있으실 텐데 그 돈 하나도 못 뽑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음도 망가집니다. 예, 왜냐면은 차려놨는데 손님이 안 오면
예, 예.
음, 맞아요.
그것도 진짜 속상하거든요.
네네. 맞아요.
마케팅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예, 특히 제주도는 마케팅이 중요합니다.
음.
뭐 야놀자 뭐 여기 어때 이런 것도 다 하, 하셔야 되지만 어떤 인스타라든지 블로그 같은 것도 좀 하시고 뭐 하다못해 유튜브 같이 같은 것도 좀 하셔야 어느 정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음.
왜냐면은 지금 이 사만 오천 개에서 오만 개 객실을 가지고 싸우는 거잖아요. 손님을 하나 끌어들이기 위해서 싸우는 거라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좀 인상 깊게 본 그런 농어촌 민박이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키즈 펜션으로 운영하는 곳을 봤거든요.
어, 요새 그런 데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아이들만 딱 올 수 있게끔 하니까
네.
음.
아이들이 와서 풀장에서 놀고 그냥 집에서 나오지 않아도 될 곳이라서
네. 네. 예.
음.
어른들이 같이 가면은 편하게 쉬면서 아이들 알아서 놀고.
제 매물 중에 그런 게 하나 있었는데 거기는 수영장도 있고요.
아, 그래요? 예.
네.
음.
그리고 방 하나가 그 애들 키즈 카페 같이 막 정글짐 이런 거 있죠?
오. 예, 예.
그렇게 안에가 돼 있어요.
어.
그리고 거실은 오락기계도 있고. <laughs> 애들이 놀러 가자 소리를 안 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니까, 예.
아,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좋아하면은 돈을 안 아껴요.
예. 예.
맞아요.
어, 그래요. 예.
예. 근데 거기도 잘 되시더라고. 거, 아니 거기가 하루에 뭐 사십만 원씩 받으신대요.
음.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근데도 어우 엄청 잘 되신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저도 그런 좀 인상 깊었었어요. 그런 키즈 펜션.
음.
음.
그 우리 강수형님은 인상 깊었던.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다자유라고 있었는데 거기 사, 서귀포 쪽에 있습니다.
고산리에 있는
좀, 좀 이제 몇 군데가 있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 옛날 전통 집을 이제 내부만 수리했어요. 예, 그 내부만 수리했는데 그래서 키 크신 백팔십 이러신 분들이 가면 처마에 이마가 부딪혀요.
예, 예.
그런 컨셉인데 사실은 안을 보면 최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제 뭐 커피 머신부터 시작해서 청소기부터 시작해서 뭐 청소기도 뭐 다이슨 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풀옵션을 쫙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주스러운 느낌과 함께 편리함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도 한 사십만 정도 하는데 거기도 몇 개월씩 밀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컨셉을 잡으시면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 싶었습니다.
이야. 저희도 유튜브 하지 말고 그거 할까요?
<laughs> 매물 괜찮은 매물
<laughs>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임대해가지고.
저 괜찮은 말 많은데 그거 이- 아, 인수, 인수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잠깐 해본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laughs> 저는 이제 제일 인상 깊었던 그 제 영상 중에 조회수도 좀 꽤 나오는 곳인데, 저는 거기서 숙박은 안 해봤어요. 근데 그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 돌집인데 예전에 지푸라기에 황토 발라가지고 그 돌에 이렇게
음. 아, 예, 예,
어,
붙여놓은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데예요.
예, 예, 예. 오,
네,
진짜 옛날 집이네요.
예, 예.
네, 네. 거기가 백 년이 넘었대요.
와,
집을 리모델링 하시다가 어떤 서류를 봤는데 판관 임명장이더래요.
와,
오, 예, 예,
네, 그러니까 판관이 나온 집인 거죠. 에이, 뭐 그냥 옛날 집이라니 했는데 그 동네 주민들이 제가 이제 임장을 가면 오세요.
예, 예. 음,
어,
그래가지고 나 어렸을 때 여기서 잔치 먹었는데 이 집이 이 동네 제일 큰 집이었다
음. 아, 예, 예, 예.
아.
얘기를 하더라고. 아, 뭐가 달라요. 일단 뭐 방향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예, 기운이 달라요.
뭐 기운이 달라요?
<laughs> 터가 좋은 집이야.
어, 진짜로, 진짜로 그렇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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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되게 희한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자보진 않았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그렇게 좀 행복해지는 그런 곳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어, 음, 음, 예, 예,
확실히 제주는 돌집이, 예,
맞아요.
네, 예.
돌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저희는 뭐 소-, 사실 제주도 사니까 펜션에 가볼 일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쵸.
예,
없죠.
예, 예.
많지가 않은데 어찌 보면은 저희보다 육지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저희보다 많이 알고 계실지도 몰라요.
음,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오늘은 이제 농어촌 민박 해도 될지 말아야 될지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저 포함 세 명의 의견이 전부 다 조금씩 달랐네요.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적어도 이제 농어촌 민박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뭐 이런 요건도 말씀드렸고 이제 바뀐 요건도 좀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 소장님이 말씀하신 경쟁력 부분이나 그리고 우리 강 소장님이 말씀하신 이런 매력 이런 부분들도 한번 다 같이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너무 즐거웠고 조금 더 좀 부드러워지지 않았나 싶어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저희가 좀 웃기도 하고.
네네. 예, 예.
어떠셨어요?
아, 저도, 아, 여기 두 번째라서, 어우, 첫 번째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아, 좀 더 가벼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세 번째, 네 번째가 되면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농담도 하시겠는데요. <laughs>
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가 좀 더 분위기가 더 자유로워지기도 했고, 그리고 화기애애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그리고 사실 이런 분위기가 돼야
음,
맞아요.
저희가 말도 더 많은 정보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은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